부자들의 특징 첫 번째는 자기 내면의 지혜를 들으려는 의욕이 있다는 것이다. 자, 부자들의 특징이 뭐라고요? 내면의 지혜를 듣는다고요. 내 내면에서 들려오는 목소리요. 어떻게 하면 돈을 벌 수 있는지 뭐 저널을 보거나 뭐 신문을 보거나 뉴스를 보거나 이런 게 아니라 내면의 목소리를 들으려고 한다. 남의 말을 들어서 부자가 될 수 있다면 그 사람이 먼저 부자가 되지 않았을까? 하지만 알다시피 그렇지 못하다. 인간은 본능적으로 영적인 교감을 필요로 한다. 가까운 사람들에게, 가족과 친구, 동료, 그 사람들에게 조언을 구하는 것은 세상에서 가장 자연스러운 충동이다. 그러나 남의 조언을 따르기 전에 막상 그들의 인생은 어떤지 살펴볼 필요가 있다. 그런데 우리는 그러지 않는다. 우리가 남의 조언을 따를 때 그 이유가 상대방이 성공한 사람이라서가 아니라 상대에게 품은 감정적 믿음 때문일 경우가 많다. 부자가 되어보지 않은 사람들이 당신에게 부자 되는 법을 제대로 알려줄 수 있을까? 천만의 말씀이다. 주변 사람들한테 사람들이 조언을 많이 구합니다. 그리고 주변에서 또 훈수도 많이 둬요. 이래라 저래라 감내나라 배나나라 이렇게 말을 많이 하는데, 제가 그런 말을 했죠. 여러분들이 만약 부자가 되고 싶고 성공하고 싶어. 그러면은 부자가 아니고 성공하지 않은 사람들이 하는 조언을 그렇게 귀담아 들을 필요가 없다라는 겁니다. 왜? 그 사람들도 몰라요. 어디서 주워들은 거 가지고 그냥 얘기하는 것 뿐입니다. 선지식이죠. 잘 알지도 못하는 거 가지고 얘기하는 거예요. 아, 어디서 부자가 이렇게 말했는데 그 말과는 저게 부합하지 않아 라는 겁니다. 들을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어차피 걔들도 모른다. 대다수의 사람들, 구십팔 퍼센트의 사람들은 어차피 그들도 서민이에요. 똑같이 서민이기 때문에 걔들도 부자 되는 법 모르는데 걔네가 야, 너 그렇게 하면 망해, 사업하면 망한다고 했어, 위험해, 투자하면 망한다고 했어. 망한 사람들의 이야기는 들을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사실 저도 그 분야에서 뭔가 저보다 공부를 많이 하고 뛰어난 성과를 낸 사람들이 막 조언하면 다 들어요. 하지만 저보다 더 가난한 사람이 저한테 돈에 대한 조언을 한다거나 뭐 투자에 대한 조언을 한다거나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립니다. 모든 사람들의 이야기를 다 들을 필요는 없어요. 그렇다고 모든 사람들의 이야기를 다 안 들을 필요도 없지만 모든 사람들의 이야기를 다 들으면은 내 중심이 흔들리기 때문에 어디로 가야 될지가 명확해지지가 않고 혼란스럽습니다. 혼란스러워요. 도대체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헷갈려요. 그래서 그런 거를 귀담아 들을 필요 없고요. 그것보다는 뭘 하라고요? 내면의 지혜를 들어라. 내 내면의 지혜, 내 내면의 목소리. 그러니까 이제 내가 결과에 머물렀다면은 영감이 떠오르면 그 영감을 믿고 따라가라는 거죠. 제가 그런 말 했잖아요. 제가 만약에 주변에서 떠드는 얘기를 듣고 있었으면은 여기까지 못 왔다고. 한 십 년 전에 멈췄을 겁니다. 십 년 전에. 부모님도 반대를 했었고 동생도 반대를 했었고 친구들도 반대를 했었고 한 명도 제가 가는 길에 대해서 찬성하고 어 그렇게 했으면 좋겠어 라고 말한 거를 제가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제가 잘 되기 전까지는. 아무도 그 길로 가면 좋을 것 같아 라고 말하는 사람이 없었어요. 아무도. 그 말에 흔들렸으면 여기까지 못 왔겠죠. 내 내면의 목소리만 들으면 되는 거예요. 어차피 남의 인생이기 때문에 사람들도 말도 함부로 해요. 잘 모르면서 내가 여기에 대해서 얼마나 소중하게 생각하고 얼마나 내가 큰 뜻이 있고 큰 꿈이 있고 내가 이 일이 잘못돼도 상관없다라는 그런 어떤 각오가 있다는 거 모른 채 그냥 막 떠드는 거야. 그런 거 다 들을 필요가 없다 라는 거.
재밌는 얘기 하나 더 나오는데 삼십구 페이지. 자, 이것도 되게 좋은 재밌는 얘기인데 이게 앞에 내 내면의 이야기를 들으라는 말과 연결되는 부분입니다. 대다수의 사람은 기회가 요란한 빵빠레와 함께 도래하는 것으로 생각을 한다. 자신의 삶을 바꿀 수 있는 기회가 어지럽게 지축을 흔들면서 번쩍번쩍 다가오면서 존재감을 과시하면서 빰빰빰빰 기회 왔어요, 잡아주세요 이렇게 말할 걸로 생각을 한다. 하지만 기회는 그렇게 작동하지 않는다. 그 때문에 의식 수준이 중요하다. 여태까지 봤던 돈에 대한 책들과 조금 다르죠. 내면의 지혜를 들으라고 하고요. 의식 수준이 중요하다고 합니다. 왜 중요합니까? 기회는 그렇게 번쩍번쩍하면서 나타나지 않기 때문에. 뭐라고요? 기회는 우리 각각의 곁을 매일 스쳐 지나간다고 해요. 스쳐 지나간다고요. 그게 기회인지 아닌지 알아볼 틈도 없이 그냥 스쳐서 지나갑니다. 그래서 그 기회를 알아보려면 의식 수준이 높아야 한다라는 거죠. 의식 수준이 낮으면 그게 기회인지조차도 몰라요. 이거는 사실 최근에 멤버십 때 잠깐 얘기 드린 건데 해외에서 그런 실험을 했어요. 커플들한테 한 번은 너 백 불 가질래? 아니면은 은 일 킬로그램 가질래? 했는데 여성을 비하하는 게 아니라 그 영상 속에 있는 여성분들이 다 어 나 백 불 가질래? 옆에 있던 남자친구들은 다 화가 납니다. 미쳤냐고, 왜 은을 안 갖고 왜 백 불을 갖겠냐고 화를 내요. 남자친구들이. 은 일 킬로그램이 훨씬 더 비싸거든요. 백만 원이 넘어요. 백만 원이 갖다 팔기만 해도 훨씬 더 비싼데 그걸 고르지 않고, 또 한 번은 너 백 불 가질래? 비트코인 가질래 했을 때 근데 거기서도 여성분들이었어요. 근데 비트코인은 뭐 남성분들이 더 많이 아니까, 그죠? 그랬는데 거기서도 여성분들이 다 난 백 불을 고를래. 근데 남자친구들 다 눈이 돌아가죠. 미쳤냐고. 비트코인 한 개면은 지금 뭐 지금 얼마입니까? 한 팔천만 원인가요? 팔천만 원을 준다는 건데 백 불을 선택한다고. 다 그러니까 너무 이제 화가 나는 그런 장면들이 오는데, 자, 그런 것도 다 기회 아니겠습니까? 나한테 찾아온, 우연히 찾아온 기회예요. 근데 나 기회예요라고 온 게 아니잖아요. 그냥 누군가가 그냥 이벤트로 해본 거죠. 영상 찍으려고, 유튜브 영상, 영상 각을 찍으려고 찍었는데 사람들이 기회를 놓치는 거죠. 알아보지 못하는 거예요. 그게 기회라는 거. 그게 얼마나 좋은 기회인지를 알아볼 눈이 없는 거. 안목이 없고 의식 수준이 따라오지 못하는 겁니다. 그러면 그 기회들은 스쳐 지나가는 거예요. 내 안목이 받쳐주지 못하니까. 누군가 천만 원짜리를 칠백만 원 주면은 난 칠백만 원을 얻을 수 있는 기회. 기회인데 사람들은 나 칠백만 원 주고 저걸 살 만큼의 가치를 못 느끼겠어 이러고 넘어가는 거예요. 모르는 사람들은. 아는 사람들은 내가 그걸 원하지 않더라도 어 그거 가지고 내가 당장에 삼백만 원 바로 수익을 낼 수 있다면은 갖고 오기도 하잖아요. 부자들은 그런 사람들이란 이겁니다. 내가 보지 못하는 걸 볼 수 있는 사람들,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사람들, 나를 스쳐 지나가던 수많은 기회들을 잡을 수 있는 사람들이 부자들이다. 기회는 번쩍번쩍 오지 않는다. 우리 곁을 항상 늘 스쳐 지나간다. 수많은 기회, 지금도 여러분의 곁을 어떤 기회가 지나가고 있을지 몰라요. 때로는 기회가 인생에서 가장 힘든 시기에 들려오는 속삭임이다. 성공한 사람들은 패배와 실패마저 장애가 아닌 기회로 본다. 머릿속으로 성공한 사람 몇몇을 떠올려보자. 그들의 이력서가 처음부터 화려하지만은 않았을 것이다. 오히려 해고와 중퇴로 어수선한 경우가 많다. 보통 사람이라면 아마 영원히 침몰했을 법한 엄청난 비극에 처했던 사람도 많다.
하지만 그들은 시련을 응해야 할 도전으로 붙잡아야 할 기회로 보았다. 아니, 그렇게 보기로 해 선택했다. 그리고 결과적으로 역경을 이기고 번영했다. 또한 부유한 사람들은 부는 과정이라는 것을 안다. 부가 하룻밤 사이에 일어나는 일은 별로 없다. 물론 그런 경우가 없는 것은 아니지만 갑작스러운 부에는 대개 위험이 따른다. 부유한 마음을 개발하기 전에 부자가 되는 경우에는 그 부를 잃어버릴 위험이 크다. 여기도 좀 부연 설명을 하고 넘어가면은, 일단은 부는 하루아침에 이렇게 오지 않더라. 정말 큰 부죠. 조그마한 짜잘짜잘한 부가 아니라 큰 부는 한 번에 오지 않는다. 하루아침에 오는 경우는 거의 없고, 설사 그렇게 오면은, 갑자기 오면은 큰 위험이 따르는 경우가 많다. 그러니까 내 그릇이 받쳐주지 않는 상태에서도 내 그릇을 넘어서는 어떤 부가 오면은 그거를 어떻게 이제 제어하지 못하고 오히려 흥청망청 살다가 돈을 잃어버리고 다시 일어서지 못하고 재기하지 못하는 경우들이 많다고 하잖아요. 물론 아닌 경우도 있다고 하지만 망한 경우도 생각보다 되게 많았었어요. 그죠? 되게 크게 망했거나 힘들어지거나 오히려 돈, 뭐 로또 일 등이 된다거나 이렇게 했는데 오히려 더 삶이 힘들어졌다라는 분들이 있었잖아요. 그런 일들이 생기는 게 왜 그렇다? 부의 그릇이 받쳐주지 않을 때 돈이 나에게 오면은 그럴 수 있다라는 거고, 그리고 아까 의식 수준 얘기를 했잖아요. 부자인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들의 차이는 뭐라고요? 의식 수준의 차이. 그러니까 의식 수준이 높으면 높을수록 내가 그 속에 있는 기회를 볼 수 있는 거예요. 어떤 기회입니까? 내가 망했을 때 어? 이거는 내가 다시 일어설 수 있는 기회야. 혹은 어, 예를 들어서 투자했는데 망했어요. 그러면 아, 내가 여기서 크게 성장할 수 있는 기회야. 내가 이걸 통해 성장을 하면 전보다 훨씬 더 큰 돈을 벌 수 있을 거야 라고 생각한다는 거예요. 의식 수준이 높은 사람들은. 낮은 사람들은 뭐라고요? 그냥 실패를 실패로 보고 끝이야. 어, 나 인생 끝났어. 자포자기 해버리는 겁니다. 그 속에 숨어있는 기회랑 가능성과 잠재력 같은 걸 볼 수가 없어요. 왜? 그 정도까지 볼 수 있는 안목, 혜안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삶에 뭔가 왔을 때 이 일을 통해서 내가 어떤 좋은 일을 겪으려고 하지? 어떤 행운이 오려고 하지? 어떤 성장을 하려고 하지? 어떤 도약을 하려고 하지? 라고 볼 수 있으면 여러분들의 의식 수준이 점점점 높은 길로 가고 있는 거예요.